본인이 지역구 광명에서 당선되기 어려우니까 당과 지역을 옮겨서 해보겠다.
예.
그런 정략적 의도로 간 거죠. 철새도요. 보통 직항하는 철새가 있고 경유 철새가 있는데 이언주 의원은 지금 경유형 철새거든요. 부산 영도가 바닷가지만 거긴 철새 도라지가 아니에요.
예.
추운 지방으로 계속 날아가는 철새도 있냐. 더 불리한 곳으로 계속 지금 어떻게 보면 가고 있는 건데,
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. 그건 우리가 보통 자기 밥그릇 때문에 옮길 때는 조용히 옮겨요. 저렇게 떳떳하게 옮기면 안 돼요. 그거 저런 걸 놔두면 안 돼. 왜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를 저렇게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.
운동권 기득권에 연연하지 말고 그 둥지에서 벗어날 줄 모르고 따뜻함에 안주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오히려 그것은 철새보다 더하다.
제가 알기로는 광명보다는 부산 영도가 더 따뜻한 남쪽 지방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<laughs> 바른미래당으로 광명에서 출마하면 100% 낙선이죠. 근데 만약에 보수가 통합해서 부산 영도로 만약에 출마하신다면 그럼 훨씬 가능성이 높죠.
가능성은 좀 더
그러니까 먹을 걸 버리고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사실은 가정법이지만 그러니까 아유 광명보다 훨씬 따뜻하죠.
예. 예. 따뜻한 곳으로 한 거죠. <laughs>
네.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죠. 네.